안녕하세요. 세종대학교 가공학 연구실 김혜린입니다. 쌀가루 품종을 예측하는 AI 모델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연구 배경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쌀가루는 글루텐이 없고 다른 건강에 좋은 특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세계적으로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떡이나 탁한 막걸리 등 여러 가공식품의 원료로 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쌀 기반 제품의 품질 특성은 쌀가루의 품종에 크게 의존합니다. 하지만 물리, 화학적 특성에 따라 쌀가루의 품종을 구별 및 예측할 수 있는 효율적인 방법은 없습니다. 따라서 쌀가루 품종을 물리화학적 특성에 따라 효율적으로 분류할 수 있는 새로운 방법을 모색할 필요가 있어 다음과 같은 연구가 진행되었습니다. 전체 쌀가루 시료에 대해서 가루 형태로 전분 호화 특성을 분석하는 paste 형성능을 분석하였습니다. 그 후 수집된 실험 데이터들은 머신러닝 기법을 이용하여 학습하기 알맞게 엑셀에 정리하였습니다. 선택된 7개의 변수의 총 96개의 시료 데이터를 머신러닝에 적용하였습니다. 파이썬 기반의 TensorFlow framework를 이용하여 모델을 구현하였습니다. 코딩된 support vector machine 모델을 불러와 최적의 hyperparameter들을 조절한 뒤 프로그램을 도출했습니다. 성능을 보였던 모델을 tkinter를 이용하여 GUI로 구현하였습니다. 현재 입력하는 값은 미르차례 pasting properties입니다. 예측 모델이 구동되고 각 품종을 예측하게 된 확률도 나타납니다. 이를 통해 물리 화학적 특성에 따라 쌀가루의 품종을 예측할 수 있는 AI 모델의 가능성을 제공할 수 있었으며 아마도 식품산업이 AI 기술을 식품연구 개발에 적용하도록 장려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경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